쥬디의 프리티걸 게임 상황극 사이다 커플 2부. 친구 두 명이 다 치킨집 하니까 행복한 고민이네. <laughs> 그러게. 오늘은 오랜만에 인성이네 갈까?
학생, 학생, 잠깐만요.
누구세요?
아, 저는 프리뮤직 실장인데요. 학생 이미지가 너무 좋아서 그러는데 혹시 아이돌 할 생각 있어요?
저요? 헐, 이게 그 말로만 듣던 길거리 캐스팅?
여자 아이돌 그룹 마지막 멤버를 찾고 있었는데 학생이 우리가 딱 찾고 있는 그런 이미지거든요. 청순한 이미지라 비주얼 멤버로 딱 좋을 것 같은데. 일단 회사로 와서 오디션이라도 보러 오셨으면 좋겠어요.
아이돌이요?
네, 여기 명함이요. 관심 있으면 꼭 오디션 보러 오세요.
네, 생각해보고 연락드릴게요. 프리뮤직 엔터? 어디서 많이 들어본 회사인데? 대박, 프리뮤직이면 매직걸스 소속사잖아. 유명한 회사야? 어, 채이 너 매직걸스 몰라? 엄청 유명하잖아. 와, 그럼 청순이도 이제 연예인 되는 거야? 우와, 내 친구가 연예인이 된다니 완전 신기해. 아직 합격한 것도 아닌데 왜 그래? 안녕하세요.
너희들 왔구나. 오랜만이네.
요즘 장사 잘 돼서 많이 바쁘시죠?
그래도 인성이가 많이 도와줘서 할만해.
바쁠 땐 저희 부르세요. 저희도 도와드릴게요.
아이고, 됐어. 참, 이번에 신메뉴 나왔는데 시식해 볼래?
네.
너희들 왔구나.
인성아, 방금 청순이 길거리 캐스팅 당했다?
길거리 캐스팅?
어, 프리뮤직 실장이 청순이 마음에 든다고 명함 주고 갔어.
우와, 그럼 청순이 아이돌 되는 거야?
<laughs> 아니야, 오디션에 합격해야 연습생이라도 되는 거지.
아, 그렇구나. 오디션 보러 갈 거야?
잘 모르겠어. 사실 난 아이돌보다는 배우에 관심 있는데. 아이돌로 먼저 인기 끈 다음에 배우하는 연예인들 엄청 많잖아. 그런가?
그래, 프리뮤직이면 엄청 유명한 곳이니까 오디션이라도 한번 봐봐.
맞아. 합격해서 데뷔하면 완전 꽃길 걷는 거 아니야? 집에 가서 한번 생각해보고. 너 데뷔하면 우리 방송국 구경 시켜줘. 알았지? 어서 오세요. 야, 쟤야, 완전 멋있지 않냐? 어, 진짜 멋있다.
여기 메뉴판이요. 천천히 보시고 주문해주세요.
여기는 뭐가 제일 맛있어요? 추천 좀 해주세요.
후라이드랑 간장치킨이 제일 유명해요.
아, 그래요? 그럼 후라이드 치킨 주세요. 근데 여기 알바생이에요?
아니요, 엄마가 하시는 가게라서 도와드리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후라이드 치킨 곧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야, 이 치킨집 아들이었어. 보면 볼수록 귀엽네. 자주 와야겠다. <laughs> 헐, 인성이 인기 많네.
아, 그러게. 인성이가 좀 멋있게 변하긴 했지. 나 인성이 하얀 치킨 홍보 제대로 하네? 야, 근데 인성이가 좋아하는 애가 대체 누구야? 누구길래 왜 저렇게 꽁꽁 숨기는 건데? 너 정말 몰라? 누군데? 너흰 알고 있는 거야? <laughs> 아니, 우리도 모르지. 아, 도대체 얼마나 대단한 여자이길래 우리한테까지 비밀로 하냐고. 나 인성 완전 실망이야. 아, 열받아. 나 화장실 갔다 온다. 아, 하연아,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할까? 글쎄, <laughs> 채이도 곧 알게 되겠지. 그렇겠지? 3부로 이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